밑에?
야야야, 여기 옆에.
집투선 사망 수고.
아,
아,
집투선 사망 수고요.
아니, 데미지 스킬 뭐야, 승규야. 열심히 쏘는 것 같던데.
안 맞던데, 샷건.
어허.
얼티메이트 쓸걸.
커다란 파수꾼의 공격을 완벽히 공략하다니. 커다란 파수꾼의 공격을 완벽히 공략하다니. 역시 모험가공이요.
그림자, 완전 무서워.
커다란 파수꾼의 공격을 완벽히 공략하다니. 역시 모험가공이요. 대단하오이다.
응? 어. 오, 미치. 야, 전체 공격. 아, 이거네. 이게 전체 공격 패턴이네. 다 같이 깨면. 아, 다 같이 저렇게 많이. 아, 야. 야, 잠깐만. 야, 이거. 야, 피 찬 거 아니야. 피 찬 거 아니야. 너네 보스 바뀐 거야. 보스 바뀌었잖아.
이거 뭐임?
이것도 같이 잡아야 돼.
미친놈아, 언제 죽었노, 이 새끼.
아니, 사이퍼는 신부 수업은 뭐임? 승규야, 사이퍼는 신부 수업 뭐야?
지선이 방이잖아.
우주선방이야?
어.
와,
노지선과 아이네. 노지선의 타르테.
여왕벌.
이거 올라, 위로 가려면 어디로 가야 돼?
야, 지금 저거 30% 남은 거 빼고 다 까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잠긴 건 없네, 이제.
아, 근데 신부 수업도 없어. 일단 뭐 달려감? 죽이러 가야겠죠? 어딨어?
커다란 파수꾼의 공격을 완벽히 공략하다니. 역시 모험가공이요.
어, 야, 다 잡았는데.
아! 딸핀데!
한 군데 다 잡았거든?
오케이.
근데 새로운 애가 나타났어.
이곳을 무너뜨.
에코나고 어떻게 한 문제 다 잡아. 말도 안 돼.
저쪽에 살린 게 낫다, 지금.
아이, 씨발.
야, 너네 14월 성공했어? 어. 포대, 포대, 포대?
야, 승규야.
그럼 일단 10초 남기자.
승규야.
왜?
여왕벌이 오버워치 하재.
여왕벌이래, 씨발.
야, 다음 패턴 40초 뒤에 오거든? 요거 하고 그럼 잡는다. 3분, 4분 남았다.
여왕벌 해붕이 말한 건데?
3분 남았다.
해붕이가 오버워치 하재.
여왕벌이 해붐이었어?
해붕이 어제 뭐랬는지 암? 뭐라.
아,
여름이니까 살 빼야 된대.
와,
팀 이겼다는 거죠?
또 해붐이 해운대 가서 꺼드럭 되겠대잖아.
이거 패턴 하고 하자. 3초 남았네. 패턴 성공하든 실패하든 무조건 포 쓰는 거임. 야야야, 지금 너 지금 잡네? 아, 지금 잡았음. 극딜 박아!
야, 보름지가 가장 잘하는데, 지금?
원래 제가 제일 잘해. <laughs> 승규야, 이 게임은 재능 게임이야.
야, 깨냐, 깨냐, 깨냐!
이 게임은 재능이야.
2분. 야, 이거, 야, 근데 포 한 번밖에 안 남았는데?
아니야. 아, 재능이 한 3, 노력으로 커버할 수 있지.
2분 딱 포 맞고잖아.
아, 뭐 7이나 돼. 뭔 소리야. 반대지.
아니, 진짜임.
반대지, 반대.
노력으로, 노력으로 커버한 애가 있잖아.
아니, 패턴 나오잖아, 패턴 나오잖아, 곧.
걔네.
그 패턴 나오잖아.
누구?
에펙 진짜. Aimbot.
패턴 나와도 죽고 하면 되잖아.
아니, 에임은 그냥 재능이.
아니, 얘 진짜 내가 옛날부터 봤는데, 뭐있냐, 코박스라고 있거든?
어?
에임 연습 프로그램? 게임? 그거 3000시간 했어, 얘. 4000시간 했어.
아, 뭐, 비싼 걸 쳐해.
그러니까 이제 그걸로 커버를 한 거지.
이 게임에서 노력으로 커버할 만한 거는 소리선이 뭐 이런 거밖에 없지. 무슨 재능이, 나머지는 재능이야. 야, 너 승규 깔고 있어?
아니?
왜 안 깔아? 컴퓨터 귀찮아. 빨리 깔아놔.
야, 그냥 우리 포 오는 대로 바로 쓴다, 그냥. 아, 패턴 10초 뒤구나. 10초 뒤라도.
응?
아니, 얘 에펙겔에서 상주하던 애잖아.
우리 고토원이.
에임봇?
어,
에임봇 유튜버잖아.
어.
호 올라왔다.
에펙겔에서 맨날 상주하던 애요. 얘 처음에 에임 개 병신 버러지였는데 해관 수련 다녀올게요 하고.
이거 쌉소리고 재능이야 씨발. 그것도 어떻게 쏴.
아니 리얼이라니까? 그래서 맨날 에펙겔 애들이 말한 게 에펙겔 최고 아웃풋 야인봇 지랄하잖아.
어! 와.
오케이, 잡았고.